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대한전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또 대한전선 주주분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뭐 전기전선 쪽은 조금 약했어요. 예, 조금 약했습니다. 예, 뭐 특별한 뭔가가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도 시장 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오늘 결국 뭐예요? 오늘 결국 뭡니까? 예? 삼성전자 아니면 HLB였죠. 예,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최근에 좀 강세를 보이던 종목들도 딱히 뭐 움직임도 없었고, 그렇다고 뭐 약세를 보였다라고 해가지고 뭐 많이 밀려 내려갔다? 뭐 또 그것도 아니었던, 예, 또 그냥 어느 정도 좀 버티면서 마무리가 된, 예, 그런 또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몇 종목 말고는 크게 뭐예요? 예, 크게 뭐 딱히 뭐 강세를 보이거나 아니면 내가 뭐, 와, 이거는 진짜 절대 놓치지 말았어야 돼, 뭐 이런 종목들은 사실 많이 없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혹여나 뭐 수익을 못 냈다라고 하셔도 뭐 아쉬워할 건 없는 시장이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예, 그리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오늘 윗꼬리를 한번 장중에 반짝 줬습니다. 반짝 줬는데, 보통 이런 대한전선이 갑자기 저렇게 팅 하고 튀어 오르는 경우는 보통 어떤 경우예요? 보통 어떤 경우입니까? 뭐 뉴스가 나오거나, 예, 그러는 경우가 아니고서는 저 친구가 혼자 저렇게 움직이진 않죠. 예, 그래서 과연 무슨 이슈가 있었고 뭐 때문에 저렇게 움직임을 보여줬나라고 했더니만 요게 있었습니다. 대한전선이 2027년까지 당진 해저케이블 공장을 신설할 것이다. 뭐 조단 얘기가 나왔어요. 대한전선이 1조를 투자해서 공장을 새로 짓는다. 모회사 호반그룹과 대한전선 대표이사 김태흠, 예시는 많이 봤던 아저씨죠. 예, 충남도지사, 당진시장님 해가지고 MOU를 좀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대한전선은 1조를 투자해가지고 해저 케이블을 신설한다라고 하는데, 저게 겉만 보면 뭐예요? 누가 좋은 거예요? 물론 대한전선이 뭐 1조를 투자해가지고 잘 나간다, 우리 이거 열심히 해가지고 뭐 하나 만들어 볼 거야 라고 하면 뭐 그럴 수 있는데, 현실적으로 저거 누구 좋은 거다? 네, 저 기업이 좋은 게 아니라 그 누구죠? 그 저 지역이 좋은 거죠. 네, 지역의 이제 일자리 창출 뭐 요런 걸로 좋은 거다 보니까 뭐 대한전선에게 호재인가 라고 했습니다만, 저게 호재로 작용하기에는 또 쉽지 않았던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되게 좋은 호재, 막 다른 데서 예를 들어서 다른 데서 1조 투자를 받았다라고 하면은 엄청 호재죠. 네, 다른 데서 1조 투자를 받았다라고 하면 엄청 호재인데, 결국 뭐예요?
1조를 내 돈으로 투자해서 공장을 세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당장 나한테 호재는 기다 아니다? 직접적으로 나한테 엄청난 호재는 아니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치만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뭐다? 아, 그래도 꾸준히 너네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자 하는구나. 너네들이 꾸준히 뭐예요? 열심히 투자하고 돈 벌라고 노력하고 있구나 라는 정도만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지, 그 이외에 그거 외에 갑자기 대한전선이 뭐 투자를 받는 뭐 이런 부분은 사실 아니다 보니까 조금 뭐예요? 네, 그냥 일시적으로 팡 하고 사람들이 호재 아니네 하고 이제 그대로 매도를 치고 추가적인 매수가 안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데이터는 뭐 우주로도 열심히 다니고 또 어디로도 다녀요? 우주로도 다니고 또 해저로도 다닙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데이터의 시대가 맞고 데이터가 얼마나 활발하게 빠르게 정확하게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뭐 지금 뭐 대한전선이 진행하고자 하는 거는 뭐 나쁠 게 사실 개인적으로 없다. 개인적으로 뭐 나쁠 게 딱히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이런 다음에 과연 어떤 또 추가적인 뭐 이 오늘로 말미암아 봤을 때 결국 뭐예요? 투자를 받거나 아니면 뭐 좋은 호재가 나오거나 해야 주가는 올라간다라는 거. 그게 여러분들에게 오늘 어떻게 보면은 교훈이다. 아, 이게 내가 1조를 내 돈 가지고 투자하는 게 좋은 게 아니구나. 내 돈 가지고 1조 투자하는 게 좋은 게 아니구나. 결국 투자를 받는 게 좋은 거구나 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꾸준히 봐야 되는 종목이고, 여러분 하루 이틀 안에 어떤 결과물이 나와서 나한테 엄청나게 내가 부자가 되게 만들어주는 종목은 아닙니다. 꾸준히 봐야 되고 꾸준히 체크하면서 계속 추적을 해 나가야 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결국 뭐예요? 매일매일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흐름을 보였고, 오늘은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는 움직임이었고, 이런 것들만 꾸준히 체크해 주시고, 또 시장이 또 하루가 멀다 하고 어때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갑자기 좋아졌다 막 이러죠. 어차피 이게 다 저점 잡아가는 시그널이고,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결국 좋은 종목을 내가 언제 어떻게 얼만큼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좋은 종목들 매수해야 되는 구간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매수해야 되는 구간임에는 틀림없다라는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블랙 프라이데이 이벤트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영상 댓글 설명란에 저희 공식 텔레그램 채널 링크 올려놨습니다. 1년 중 가장 저렴하게 허브경제TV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또 서비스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올해 뿐만 아니라 내년까지 저희와 함께 꾸준히 수익 내면서 가보자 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